오늘도 말씀의 은혜와 기도응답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창세기 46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요셉을 만난 형제들은 애굽에서 바로 왕이 준 수레와 여러 가지 선물들을 가지고 아버지 야곱에게 와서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음을 밝힙니다. 믿지 못하는 아버지에게 애굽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야기하고 바로 왕이 가족들을 데리고 올 때 태우고 오라는 수레를 보여줍니다. 그제서야 아버지 이스라엘은 요셉을 만나기 위해 애굽으로 갈 것을 결단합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형제들은 20여 년 전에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았다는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이야기했을까요? 아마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셉도 연로하신 아버지를 생각해서, 그리고 이미 지난 일이며 악한 일이긴 하지만 형제들과 화해를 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일정 부분 쓰임받은 것들을 생각하며 아버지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하지 않기로 합의를 보았을 것 같습니다. 오래전 형제들 사이에 있었던 좋지 않은 일을 지금 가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사람들에게 말한다는 것이 절대로 좋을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야곱과 가족들은 애굽으로 가기 위해서 짐을 꾸리고 떠납니다. 잠시 살기 위해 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이민길에 오르는 것입니다.
브엘세바의 가족들이 있었는데요. 가족들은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립니다. 브엘세바의 위치는 가나안 땅 제일 남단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성경에서 이스라엘 땅 전체를 언급할 때 흔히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브엘세바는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는 가나안 국경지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굳이 브엘세바에서 희생제사를 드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행길에 아무런 사고 없이 애굽에 잘 도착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일까요? 그 정확한 이유에 있어서는 우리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제사의 의미를 유추해 볼 수 있는 여러 단초들이 있습니다. 브엘세바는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를 떠나 하란으로 가기 전 가족들과 함께 살던 곳입니다. 야곱에게 있어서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여러 추억들이 깃든 장소인 거죠. 하지만 희생제사는 유교식 제사와 다르기 때문에 가족들과의 추억이 있는 장소라고 해서 희생제사의 장소로 선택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사실 브엘세바라는 지명이 붙여진 배경을 보려면 창세기 26장을 읽어보아야 합니다. 브엘세바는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이곳에 머물러 있을 때 그랄, 그 옆에 있는 땅입니다. 그랄에 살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서로 해치지 말자라는 불가침 조약을 맺었던 맹세의 장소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러한 국가 조약을 생각하며 희생 제사를 드린 것도 아닐 것입니다. 창세기 26장을 보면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큰 흉년을 피해서 먹고 살고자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여정 속에 그랄 땅에 잠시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 그랄 땅과 브엘세바는 거의 같은 지역입니다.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했던 이삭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가나안 땅에 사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큰 민족을 이루는 것에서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는 때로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 더 버텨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경험과 지식으로 생각해보면 흉년의 때를 피해서 잠시 어려움을 피하는 것, 그리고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오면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삭보다 이삭의 가정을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이삭은 비록 경제적으로는 힘들고 여러 상황적으로 두렵지만 블레셋 사람들과 이웃해서 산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 이러한 일이 있을 때 어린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하던 계획을 포기하고 가나안 땅에 머물기로 작정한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야곱은 그러한 선택을 하는 아버지를 이해하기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힘든 삶을 선택하는 모습을 참 이해하기란 힘들죠. 아직 믿음이 없을 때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 자신이 그랄 브엘세바 땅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70여 명의 가족들과 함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말씀, 흉년이 와도 애굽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기억하고 이 여정을 시작하기가 쉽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23년 전 헤어진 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간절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자신이 어릴 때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많은 일들을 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주저하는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 아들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분명한 명분이 있지만 잠시 여행을 가는 것도 아니고 아예 이사를 가는 것인데 내가 이 땅, 가나안 땅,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한 이 약속의 땅을 등지고 떠난다는 것이 도저히 용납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기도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야곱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버지 이삭에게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하셨던 하나님이 이번에 야곱에게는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아버지 이삭이 두려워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이삭은 가나안 땅을 떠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런 이삭을 위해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들 야곱은 가나안 땅을 떠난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살아가다 보면 어떤 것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종합해 보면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땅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가족이 큰 민족을 이루는 목적을, 이 목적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큰 민족, 즉 세상을 축복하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큰 민족으로 빚어나가시는데 때로는 가나안 땅에서, 때로는 애굽에서 빚어나가시는 것입니다. 조금 더 생각해보면 야곱의 아들 요셉은 오랜 기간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아버지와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브엘세바에서 희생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야곱도 확신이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크로스 체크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4절을 보면 언뜻 조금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실 것이고 야곱을 인도하여 다시 가나안으로 올라올 것이라고 하시는데요. 요셉이 야곱의 눈을 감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 가족을 큰 민족 만들기 프로젝트로 진행하실 텐데 그 프로젝트는 오랜 기간 걸리기 때문에 야곱은 이 애굽에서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죽어서 이 가나안 땅에 와서 장례가 치루어지고 장사될 것이다 라는 말을 지금 이 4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49장에 보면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이제 드디어 브엘세바를 떠나서 온 가족과 함께 애굽으로 이민길을 떠납니다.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에 대한 소망과 보고 싶은 아들 요셉을 만나기 위해서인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야곱이 아들을 보고 싶어하는 인간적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들 요셉은 기도하여 애굽으로 내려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지만 아버지 야곱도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확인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야곱 가정이 한 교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교회를 이 세상에 두시며 큰 민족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세상 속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왕국으로서의 교회는 어디에 있느냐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장소보다 하나님과의 동행이 더 중요하고 어떤 장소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빚어질 수 있느냐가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소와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의 뜻을 이룸, 이 모든 것을 함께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올해로 우리 무석연합교회는 루이청 고지에서 10년을 지냅니다. 우리 무석연합교회가 또 다른 10년을 어떻게 어디에서 보내게 될지는 아직 우리에게 미지수입니다. 이때 우리는 요셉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야곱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예배하고 기도해야 되겠죠. 어디든 좋으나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어디든 좋으나 우리가 성도로서 더 잘 빚어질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 야곱과 아들 요셉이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 각 가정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공부나 직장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